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온전한 신뢰에 틈이 생기기 시작하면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적당히 타협점을 찾기 시작하는 거죠. 내가 편한 것, 내가 편한 장소, 내가 편한 그 시간. 그래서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것도 내가 편한 것으로 골라서 드릴 수 있잖아요. 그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하나님의 명령하신 말씀에 대해서 적당하게 반응하면서 지금 내가 처한 형편 그리고 상황을 스스로 합리화하는 거죠. 일하기 때문에 나는 어쩔 수 없어. 여행 가야 되니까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주일 성수 11조 같은 이런 율법적인 굉장히 보수적인 계명에 대해서는 침묵하는 거죠. 그리고 내게 유익하고 위로가 되고 듣기 좋은 말씀에 대해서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수용하죠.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? 우리는 하나님과 금송아지를 동시에 섬기는 혼합주의 신앙인으로 적당히 살아가게 되었다 하는 거죠. 이처럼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주목하기보다 눈에 보이는 그 금송아지 발받침대, 발등상에 우리의 시선을 집중하는 순간에 우리의 믿음은 더 이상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고 금송아지 곧 물질과 상황과 이 현실이라는 환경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. 하나님은 애초에 여로보암에게 이렇게 약속하셨죠. 열왕기상 11장 37절 말씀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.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 위에 왕이 되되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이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네게 주리라. 아멘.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. 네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라. 우리의 가정, 우리의 교회, 우리 지역사회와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 앞에 그리고 세상 가운데 견고하게 서기 위해서는 어떤 우리의 정치적이고 굉장히 인간적인 그런 노력보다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는 우리의 이 순전한 믿음이 필요하다 말씀하는 거죠. 현실에 대한 그리고 미래에 대한 우리의 두려움, 그 의심을 벗어버리고 완전하신 하나님의 그 약속을 온전히 믿고 순종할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와 민족을 그의 보호하심 아래에서 견고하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 안에 스며드는 이 혼합주의 신앙, 이 혼합주의 신앙을 철저히 경계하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순전한 믿음 그리고 거룩한 진리의 말씀으로서 이 혼탁한 시대를 승리해 나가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
살아나리 저 산을 옮긴 굳건한 믿음이 살아나리. 메마른 땅이 넓은 바다 되리.